듣습니다 라고 한 번씩만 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응디는 여러분만 믿겠다는 말씀 드리면서요. 박서진 씨의 기가 막힌 라이브 춘몽 박수로 청해드릴게요.
사라지더니 그저 술의 공수고 꿈이로다. 그저 술의 공수고 꿈이로다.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박서진 씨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어, 너무 시간이 빠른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여기 오시는데 멀진 않으셨어요?
저희 한 시간 넘게 좀 네.
어머, 어머. <laughs> 멀리 사시는 <laughs> 집에 조심히 가시고요.
<laughs>
이제 약간 날씨가 우중충해져서 비가 내릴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어, 그러니까요.
네. 오늘도 어, 박서진 씨와 함께 했는데 오늘 앞으로 어떤 가수가 되고 싶으신지 활동 계획 뭐 이런 거 말씀해 주세요.
앞으로 롱런할 수 있는 가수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기 위해서 어, 열심히 갈고 닦을 예정입니다.
이 노래도 신곡이라고 하시는 거죠?
네, 네, 신곡이고.
<laughs> 자, 진짜 화이팅 나시고요. 공주에서도 많은 분들이 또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동생분도 안부 전해주시고요.
네네.
티격태격 너무 하시지 마시고 다이어트 화이팅 하시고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그 바디 프로필 찍는 거 포기하지 마시고 꼭 복근을 이렇게 팬들 기다리고 계시니까 기다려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나와라 복근.
<laughs> 인사드리겠습니다. 반짝이들
오늘도 은빛나게.
세상만 모든 일 흔들리렵다. 용기 더 시작은 한 걸음부터 당당하게 헤쳐가는 거야. 뭐든 해낼 수 있잖아. 네 꿈을 향해 쏘는 거야.